용인센트레빌그리니에 용인 마북동 일대는 구축 아파트 비율이 높고 신축 공급 물량이 부족한 지역으로 새로 짓는 아파트에 대한 희소가치가 높습니다. 올해 들어 경기권 내의 아파트의 실거래가도 반등하는 상황에서 본 지역에 자금 부담이 덜한 후분양 입주 단지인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가 분양되어 많은 수요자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본 현장은 마북동 212-1번지 일대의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사업 개요를 살펴보면 지하 2층부터 지상 9층과 19층 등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171세대가 입주하게 됩니다. 주차 대수는 193대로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의 주요 평형은 84이형이며 같은 평수라도 여러 타입으로 제공되어 수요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락형 94이형과 복층 펜트하우스는 독특한 실내 구조가 특징이며 139이형은 5개의 침실과 3개의 욕실을 갖추고 있을 정도로 공간 활용이 잘 되었습니다. 주력 평형인 84이를 기준으로 내부 유닛을 살펴보면 먼저 4베이 판상형으로 맞통풍이 가능하여 신선한 공기 유입이 용이합니다. 보통 국민 평형인 경우 침실이 3개가 제공되지만 본 상품은 알파룸까지 총 4개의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입에 따라 다소의 차이가 있지만 거실과 모든 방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채광이 좋고 일조권을 확보했습니다. 현관과 팬트리 등으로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디귿자형 주방을 적용하여 가사활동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곳곳에 창문을 배치하여 환기가 잘 되어 쾌적한 공기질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는 현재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제공되어 가구 내 모든 공간에서 냉방 효과를 누릴 수 있고 환기와 습도 조절이 잘 되지 않는 드레스룸에는 천정형 제습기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 인근 원도심에는 편리한 쇼핑 경험을 할 수 있는 트레이더스 구성점, 신세계백화점 경기점 등의 생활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대중교통과 자차로 이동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본 현장 주변에는 도보로 이용할 수 여러 곳의 버스 정류장이 있어 도심으로의 이동이 수월하며 수인 분당선이 운행 중인 구성역까지 차량으로 10분 이내에 접근할 수 있어 분당, 서울권까지 빠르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GTX-A 용인역의 수혜지가 바로 현장입니다. 수서역까지 단 두 정거장에 불과하며 삼성역까지 20여 분에 진입이 가능하여 서울 강남으로 진입하는 데 용이해집니다. 이 밖에도 마북IC와 경부 영동 고속도로가 인접 광역교통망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밖에도 대기업의 연구소들이 밀집하여 직주 근접을 누릴 수 있고 반도체 클러스터가 예정되어 있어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도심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더불어 법화산, 마북로 산책길들 자연 속에서 여유와 휴식을 누릴 수도 있는 곳입니다.